기출베스트 쌍둥이 십구 번 문제 보겠습니다. 반지름의 길이가 일 센티미터인 구의 사분의 일을 잘라낸 입체도형이다 라고 했습니다. 이 입체도형의 겉넓이는, 여러분들 구의 겉넓이는 어떻게 구하죠? 구의 겉넓이는 원의 넓이의 몇 배? 네 배. 요거 잘 알죠? 그래서 사 파이 알 제곱이라는 말이 그 말이 나죠. 자, 그러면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. 자, 구의 전체 구의 부피를 먼저 구하려고 하는데 일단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. 요 밑에 부분, 하단 부분 있죠? 이 반구에 해당하는 것은 요 반구의 겉면에 해당하는 거, 요 윗부분 생각하지 말고요. 겉면만 원의 몇 배? 원의 두 배. 그죠? 그 다음에 요거 하나, 요쪽 반의 반구죠? 그쵸? 반구를 또 반으로 쪼개는 거니까 요것은 원의, 얘가 원의 두 배면 얘는 원의 한 배죠. 그쵸? 그 다음에 이쪽 부분 봅시다. 얘는 뭐예요? 반원이고 얘도 반원이잖아. 그러니까 원의 뭐? 이분의 일, 얘도 원의 이분의 일. 그럼 요걸 다 더하는 것이 바로 요 입체도형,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입체도형의 겉넓이가 되겠죠. 그러면은 어떻게 돼요? 원이 두 개, 원이 하나, 이분의 일, 이분의 일. 요거 하면은 원이 하나, 요거 하면 원이 하나, 그러면 원 두 개, 원 세 개, 아니 네 개. 토탈 결국에는 이 겉넓이는, 이쪽의 겉넓이, 이, 요 우리가 주어진 입체도형의 겉넓이는 결국에는 뭐와 같다? 구의 겉넓이와 같다. 왜냐면 원의 넓이의 네 배잖아. 다 똑같잖아. 다시 한번, 하단 부분은 원이 두 개, 그쵸? 그 다음에 이쪽 윗부 위로 오사 솟아오른 요 곡면 부분은 원이 한 개. 요 아래가 두 개니까 요건 반절이라 원이 한 개. 그다음에 여기는 반원, 여기 밑에도 반원, 반원이 두 개니까 각각 원의 이분의 일. 다 싹 다 더하면 원의 이분의 일, 이분의 일, 요거 한 개, 두 개, 다 합쳐서 원이 네 개. 결국에는 요 녀석의, 이 녀석의 겉넓이는 결국엔 구의 겉넓이와 같다. 요 논리에 의해서. 그렇죠? 따라서 구의 겉넓이는 어떻게 구합니까? 삼분의 사, 아니 삼분의 사란다. 사 파이 r 세제곱으로 구하잖아요. 근데 r이 얼마야? 일이잖아. 일의 세제곱은 일이니까 결국엔 사 파이 세제곱 센티미터 이와 같이 되겠네요. 정답은 오 번이 정답이 되겠죠.